아, 과자 중에서요?
아, 과자. 오에스요. 다미가 약간 초코파이나 그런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오에스를 먼저 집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둘 다 초코라서.
저는 단팥빵이요. 아, 너는? 나는 단팥빵 먹을 거야.
음, 제 생각에는 이거예요.
이거?
음,
다미가 근데 빵을 보통 약간 기본적인 빵을 좋아하거든.
음.
내가 봤을 땐 그래. 어, 맛있는 냄새.
근데 뭔가 이거 되게 제일 가까워서 이렇게 꺼내기 쉬워서 뭔가 이거 먹을 것 같은 느낌.
그래, 그러면 이 빵은 이걸로 하고 과자는 오에스. 빨간색. 이게 제일 많아.
음,
<laughs>
음, 맞아요.
음료수 다미는 물이요. 약간 탄산인가?
다미는 약간 탄산 잘 안 마셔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잘 안 마셔.
탄산을 잘 안 마셔요. 그래서 우유 아니면 물인 것 같은데 우유일 수도 있어.
물. 음,
왜냐면 이, 이, 이런 것들이 밀가루잖아. 물, 물 가자.
오케이.
그냥 물로 할게.
물로 갈게요.
다미가 야식을 잘 안 먹는데? 뭐 족발을 같이 먹었었는데
네.
근데 나 사실 족발이 바로 생각나긴 했어.
그죠.
어, 족발로 할까? 음, 다미가 진짜 창의력이 끝내주는 아이거든요. 네. 그러면 다섯 글자면 이제 음, 컴백 화이팅! <laughs>
아니면 그냥 피리를 불어 이렇게.
피리를 불어? 피리를 불어. 아!
괜찮아요. 이거 저는 이거 이미 포기해요.
이건 포기하, 어, 포기하는 문제로.
<laughs> 이 문제. 네.
아! 네. 다미야!
다미야! 들어오세요.
네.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요?
네.
이제 신중하게 <laughs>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따다단딴 따다다다단. 와우. 어, 우선 머리를 짧게 잘랐고요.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짜잔. 네, 저희 신곡은요. 현대인의 약간 고독함과 외로움을 표현한 곡이고요. 약간 피리 소리로 저희 팀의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낸 그런 곡입니다. 음, 다섯 글자. 피리를 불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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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아, 아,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잘하고 있어. 다섯, 그거 여섯 글자야.
여섯.
아, 아, 그러네.
네, 다 잘하고 있어.
아, 이거 마, 맞추는, 맞추는 게 너무 힘든데?
<laughs> 편하게,
<laughs> 어, 뭔가, 뭔가 누른 것 같아요. <laughs> 네. 피리를 불어. 와.
앞에 과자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과자 하나만 골라보세요.
네. 마음에 드는 건 뭐, 뭐가 있는 거지? 아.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전, 저는 이 중에서 초코 들어간 걸 좋아하고요.
아, 아.
<laughs> 저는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유현이 좋아해.
네.
왜 그걸로 고르셨어요?
저는 이 파이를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막 혼자 박스로 사서 제가 먹기도 하고 막 그래요. 빵은 제가 평소에 잘 안 먹지만 먹는 게 이건 무슨 빵이죠? 아, 그럼 저는 이거. <laughs> 아, 맛있죠, 단팥빵.
맛있는 빵이다. 맛있겠다.
아, 아, 신, <laughs> 음료는 전 빵이니까 물을 마시겠습니다. 젤리, 제가 요즘에 이 곰돌이 젤리에 굉장히 꽂혀가지고. <laughs> 네. 아, 그 와중에 이 투명, 투명 곰돌이는 제가 못 먹어요, 아쉽게도. 파, 파인애플 맛이거든요.
아, 맞아요. 파인애플을 못 먹거든요.
네, 그것만 항상 빼놓고 나머지는 다 먹어요. 치킨 자주 시켜 먹고.
그랬나?
네, 치킨.
아니, 우리 같은 추억이 있었어.
음,
같은 추억 있었어요?
어, 딱 셋이었어.
음, 딱 셋이었는데.
시험 밥을 먹었어요? 이게 셋이?
기억 안 나?
요새.
최근에?
어.
응.
자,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최근에 밥 먹었어요?
네.
우리 뭐 먹었어요?
족발.
아.
뽑아주세요.
언니가 뽑을래요? 이렇게 돌려줘요.
오, 갔다 갔다.
어.
어.
뭐야?
바꿀까?
어.
대담한 걸?
이런 거 꼭 한 번씩 바꿔야 돼.
마지막 기회. 마지막.
먼저 바꾸시겠습니까?
바꿔 바꿔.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아니면 지연이, 지연이가 하나 뽑고, 하나 뽑고 그, 막 바꾸게 해봐요.
언니도 언니도 하나 뽑아봐요. 그래서 가바보예요.
그래, 이긴 사람 거 피자.
네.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빨리 빨리 빨리.
먼저 확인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야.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야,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빨리 보여줘. 보여주세요.
우선 내가 먼저.
어!
아.
아, 이거요!
아, 이거 벌칙이에요?
가현이 뭐 뽑았어?
아, 네.
아.
야, 이거.
뭐야. 야, 우리가 먼저 확인한다고 했잖아. 왜.
아.
뿅망치 어딨죠? 아, 진짜.
다시 해요?
정말.
나는 동이한테 맞고 싶어.
아.
동아, 알지?
보여줘.
열심히 아!
보여주세요. 여기 한번 해봐.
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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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마이크 안 때리게 조심해주세요.
맞아요, 마이크 엉덩이니까.
동아, 시원하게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엉덩이 두 손으로 해야지, 두 손으로.
사랑하는 만큼.
하나, 어.
사랑하는 만큼.
사, 진짜 사랑하는 만큼.
어, 안 사랑해.
어.
안 사랑해.
아니, 안 사랑해.
동원이 지유 언니 안 사랑해.
아니, 안 사랑해. 아니, 불화설, 불화설.
동원이 지유 언니 안 사랑해.
멤버 불화설.
나 시연 언니야. 시연아, 가자.
야, 너 시연 언니 얼마나.
너 잘못 골랐어, 임마. 네, 오른쪽 엉덩이.
나 숨 찬다.
갑니다.
아니, 엉덩이. 허벅지 말고.
아, 다시, 다시.
아니.
야, 다시, 다시. 야, 엉덩이 안 맞았어.
아, 그래. 아, 그러면 때린 사람이 맞아야지.
다시, 다시. 아, 엉덩이 안 맞았어.
잘못 때렸잖아.
News-ade.